진짜 속 시원한데요.
해산 심판 청구 진정을 빨리.
들어보시죠.
보통 종교는 한 사람이 하나만 갖는 것인데 이 사람은 구약을 통째로 외운다면서 스스로 어지간한 무당보다 낫다고 자평합니다. 산채로 소가죽을 벗긴 일광조계종에 연등을 걸고 통일교로부터는 6천만 원짜리 다이아와 샤넬백 청탁을 받고 순복음교회 인사와도 친분이 있으며 일본 태양신인 아마테라스 오미카미를 섬기는 건진법사와 아마테라스에게 대한민국을 바치겠다던 천공, 그리고 무속에 밝은 명태균을 선생으로 모십니다. 이렇게 보면 편견 없기로는 김건희가 세계 탑급인 것 같습니다. 편견뿐 아니라 생각도 없는 게 문제지만요. 윤석열이 다시 구속되었습니다. 윤, 어게인 구속 축하드립니다. 윤석열에겐 술이 없는 것이 힘들겠지만 상식을 가진 국민들에겐 죄 지은 자가 뻔뻔하게 웃으며 활보하는 모습이 고통이었습니다. 요즘 세상에 우울증 때문에 병원에 걸어들어가 걷지 못할 정도로 악화되었음에도 의사가 웃으며 강제 퇴원시키는 비인간적인 일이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구약을 통째로 외워 기적이 일어난 것인지 3분간 휠체어를 타고 어지럼증이 치유되어 벌떡 일어난 김건희가 집안에서 과일을 먹느라 전화를 안 받아서 학위 취소를 못하고 있다는 말 같지 않은 소리를 계속 들어서야 되겠습니까?
Surprise!
표절검사 프로그램에 넣으면 30초 안에 답이 나오는 표절조사에 3년이 걸리는 비정상을 바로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석사 박사학위를 취득했고 구약을 다 외울 정도로 대단한 사람인데 맞춤법은 엉망이고 영어는 유지고 카톡방의 오빠가 대통령이었다가 친오빠였다가 오락가락합니다. 90년대 주식으로 돈을 번 전문가라고 잡지 인터뷰를 했는데 30년 뒤엔 주가 조작이 뭔지를 모릅니다. 계좌를 도용당해 12시에 때려요 8만 주 하고는 23억을 벌었는데 스토킹을 당했더니 초대받아 집에 온 스토커가 국가 기록물인 샤넬백을 두고 갔고 아버지 고향에 땅을 좀 사놨더니 우연히 고속도로가 휘어졌습니다. 편견 없고 생각 없고 모순적인 김건희를 빨리 남편이 있는 곳으로 보내야 합니다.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습니다. 현재 밀항시도 소환 불응 등의 징조가 있고 집사 김예성은 이미 해외로 도피했습니다. 수사 대상자들에게 충고드립니다. 해외는 위험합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곳은 대한민국 교정시설 아닙니다. 수사에 협조하고 죄 지은 만큼만 처벌받는 것이 본인과 가족을 위하는 일임을 말씀드립니다. 매일 말술을 마실 때도 간 수치가 괜찮았다는 세계 최강의 간을 가진 윤석열이 간 수치가 5배 올랐다고 풀어달라고 했더군요. 전문가에게 물어보니 매일 술 마시던 사람이 술을 끊으면 일시적으로 수치가 오른답니다. 간이 알코올 해독 과정에서 손상되었던 부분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 정상 수치로 돌아온다니 걱정 말고 수감생활 잘 하십시오. 사랑하는 부인과의 애틋한 상봉을 응원합니다. 한꺼번에 폰을 바꾼 국민의힘 의원들이 동병상련의 심정으로 권성동 의원실에 모였습니다.
나 떨고 있니? 라는 대사를 속으로 했을 것 같은 표정의 권성동 의원이 나타나 자신은 떳떳하다고 합니다. 네, 떳떳하면 특검 수사에 잘 협조해서 입증하면 됩니다. 워낙 엮인 게 많은 분이라서 조사하다 보면 다른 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누구 말처럼 인생의 좋은 경험이라 생각하고 어쨌든 열심히 해야지 방법이 없어요. 이 사람들을 보십시오. 삼권분립 국가에서 법원이 영장을 발부한 것인데 평소 비난하던 국회의장을 찾아가서 막아달라고 떼를 씁니다. 이런 모순적인 사람들이기에 모순의 최고봉인 김건희를 그렇게나 방어한 것입니까? 윤석열 탄핵에 204표가 나왔는데 지난 1월 김건희 특검법은 196표가 나왔습니다. 윤석열을 지키려고 한 의지보다 김건희를 지키려고 한 의지가 더 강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은 당신들이 다 엮여 있어서 그런 것 아닙니까? 바보 윤석열은 제쳐놓고 실세 김건희와 함께 해먹은 일이 많아서 아닙니까? 뉴라이트가 반민족 행위를 하며 낄낄대는 일을 더 용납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SRT 특실의 거북선 일장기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뉴라이트는 이승만도 인정하지 않은 1948년 건국을 우깁니다. 당시 일본은 같은 나라였기 때문에 일본을 위해 일한 것은 애국이지 매국이 아니다라는 헛소리를 지껄입니다. 그러면서 쌀을 수출한 것이지 수탈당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국립대에서 헌법을 가르치는 교수라는 자는 문재인 전 대통령이 간첩이라고 합니다. 이것들 보세요. 같은 나라라며 같은 나라끼리 수출이라는 단어를 씁니까? 홈쇼핑으로 물건 사서 서울에서 울산으로 택배 보내면 수출하는 겁니까? 그리고 교수님, 간첩 신고하면 포상금이 5억이고 간첩임을 알면서 신고하지 않으면 5년 이하의 징역이지 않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을 신고해서 5억을 받지 않고 5년 징역을 살겠다니 미친 거 아닙니까? 이 자들도 알고 있는 겁니다. 스스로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이 비루하고 비겁한 자들의 거짓 논리를 사회에서 추방해야 합니다. 정의롭고 용기 있는 사람들이 우리 사회의 주류가 되어야 합니다. 주류 얘기하니 생각났는데 혹시나 서울구치소는 주류가 반입되는 일이 없도록 철저히 감시하기 바랍니다. 어찌 홍시라 생각했냐고 하시면 그냥 홍시 맛이 나서 홍시라고 한 것뿐이온데, 마찬가지로 어찌 내란 정당이라 부르냐 하오시면 내란에 동조하니 내란 정당이라 한 것뿐이옵니다.
어찌 홍시라 생각했느냐 하시면 그냥 홍시 맛이 나서 홍시라 생각한 것이온데.
곽규택 의원님. 그런 소리 안 들으려면 우린 내란에 반대한다며 탄핵에 찬성했어야죠. 그런 소리 듣기 싫었으면 엊그제 윤어게인 행사에 참석하지 말았어야죠. 내란을 정당화하고 윤석열 석방을 외치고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자리에 당 지도부와 의원들이 참여하면서 내란 정당 소리는 듣기 싫습니까? 인생 참 편하게들 사십니다. 홍시를 넣었으니 홍시 맛이 나는 것처럼 내란이 묻으면 내란 정당 소리를 듣는 겁니다. 이렇게 세상 이치를 모르시면서 정치를 하니 극우의 길로 접어든 내란 정당이 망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극우들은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돈입니다.
평산마을에 가면 하루 종일 문재인 간척, 이재명 구속을 외치는 이들이 있습니다. 직접 보면 동네에 친구 하나 없을 것 같은 사람들인데 극우들 세계에선 영웅이 됩니다. 유튜브 틀어놓고 후원금을 받으면 평생 벌어보지 못한 돈이 들어옵니다. 한 달에 7천만 원을 번 적도 있다고 하더군요. 노인들 기초연금 받는 날엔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답니다. 전한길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사모를 했다던 사람이 왜 저렇게 됐겠습니까? 한국사 강사가 한국사를 몰라서 교육계에서는 퇴출되었지만 유튜버로 나서면서 하루에 슈퍼챗이 500만 원 넘게 들어온 적도 있습니다. 눈이 뒤집히는 겁니다. 모스탄? 온라인 수업이 대부분인 개신교 학교에서 강의한다는 사람이 한국에 들어오자 영웅으로 대접받습니다. 2차 성징이 시작되지도 않은 꼬꼬마 때 아직 준공되지도 않았던 안동댐에서 범죄를 저질러서 남성인데도 여성 전용 교화시설인 안양소년원에 1978년 들어가서 10년간 복역을 했는데 4년 후인 1982년에는 대학교에 입학했고 1986년에는 사법연수원에 들어갔습니다. 이런 뒤죽박죽의 얘기를 해도 돈이 벌리는 극우의 세계, 너무나 좋지 않습니까? 전광훈은 목사라면서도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라고 하는데 교인들이 칭송합니다. 가톨릭 신자이자 기독교인인 제 입장에서는 다 미친 것 같습니다. 결국 이 모든 모순은 돈 앞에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것입니다. 극우는 돈이 되니까. 영어에 트롤에게 먹이를 주지 말라는 말이 있죠. 우리말로는 병먹금. 모스탄 같은 사람은 혼자 떠들게 내버려 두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런 것을 찾아다니며 이슈를 확대시킵니다. 범죄 행위에 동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카이데일리가 가짜뉴스를 전파한 후 후원금이 4배로 늘었습니다. 어려운 노인들의 피눈물을 뽑아 배 채우는 이들을 공당이 돕고 있으니 변비라는 부작용에도 불구하고 홍시는 맛있습니다만 국민의힘은 쓸데가 없습니다. 따라서 법무부는 우리 조국혁신당이 어제 요청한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 진정을 빨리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정부의 입장은 알고 있습니다. 제1야당과의 폭넓은 협조를 통해 국정을 운영하려는 깊은 뜻을 왜 모르겠습니까? 그래서 내키지 않겠지만 그래도 제2야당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협치 아니겠습니까? 조국혁신당이 이렇게나 강력히 요구하니 홍시만도 못한 위헌정당의 해산 심판 청구를 빠르게 진행해 주십시오. 협치 제대로 합시다.